안녕하세요, 비즈입니다. 오늘은 하드디스크를 정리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전 영상에서 보았겠지만 제가 보유하고 있는 맥북이 두 대입니다. 구형 맥북의 경우에는 ODD가 있어서 CD나 DVD를 넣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ODD를 잘 사용하지 않는 추세입니다. 과거 맥북은 이 ODD 장치를 드러내고 HDD를 넣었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HDD에는 SSD를 교체하였고요. 그래서 구형 맥북의 경우에는 SSD 512메가이고 하드디스크는 2테라 용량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은 SSD에 설치하고 데이터는 하드디스크를 이용하였습니다. 보통 속도 때문에 SSD에 임시로 데이터를 저장하다가 완료하면 하드디스크로 이동하는 방식을 사용하였습니다. 맥북을 2011년에 구입해서 잘 쓰다가 애플에서 최신 OS 설치가 불가능하여 새로 맥북을 구입하게 되었는데요. 문제가 여기서 발생했습니다. 요즘 신형 맥북에는 ODD가 없습니다. SSD만 있다 보니 더 이상 하드디스크를 사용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기존의 맥북 하드 2테라를 꺼내어 외장 케이스에 넣어 다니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게 여간 불편한 게 아닙니다. 매번 외장 케이스를 꺼내서 연결하다 보니 불편해서 사용하지 않고 SSD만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SSD 용량 한계가 다다르게 되었습니다. 또 다른 문제는 3.5인치 4테라 하드디스크랑 구형 맥북의 2테라 하드랑 항상 연동해서 데이터를 사용했는데 직장을 강릉으로 옮기면서 맥북의 2테라랑 외장 하드 4테라의 동기화가 2년 6개월치가 불일치하게 되었습니다. 또 6개월치의 신형 맥북 SSD, 그 다음에 구형 맥북의 2테라, 그 다음에 외장 4테라가 데이터가 서로 이제 불일치하게 되었는데요. 이걸 깔끔하게 정리하려고 했었는데 포기했습니다. <laughs> 데이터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새로 데이터를 리셋하기로 했는데요. 신형 맥북의 SSD가 용량이 크지 않기 때문에 모든 데이터를 가지고 다닐 수는 없고 portable로 들고 다니자니 연결하고 연결 끊고 하기가 너무 불편했습니다. 그래서 클라우드를 사용하기로 결정했고요. 이전 영상에서 왜 구글 드라이브를 정했는지 말씀드렸는데요. 현재 구글 드라이브에 2테라, 4테라 하드디스크를 업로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4테라 하드를 날려먹었습니다. 무더운 여름에 하드디스크를 걸어놓고 잠을 잤는데 다음날 일어났더니 가 이상해졌습니다. 마운트가 안 된다고 하네요. 이래저래 해봤는데 아무래도 4테라 하드는 날려먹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2테라 하드를 조금씩 조금씩 올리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단시간에 올릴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씩 조금씩 올린다는 생각으로 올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